오늘 일을 하러 왔는데 너무 힘들어요. 힘들고. 오늘 오랜만에 일을 하러 나왔는데 너무 힘드네요, 진짜. 지금 점심 먹으러 가는 중. 유기농이네. 직접 다 키우나 본데?
아우, 배고파.
상추 안 나오네. 유기농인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, 상추.
이걸로 무슨 저거를 하겠냐. 이걸로 뭐 손님.
아니, 나는 아까 그 상추를 뜯어다가 파시는 줄 알았어. 근데 아니더라고. 생각해보니까는 상추가 팔기엔 좀 양이 적어. 아, 아쉬워. 아쉽더라고. 아. 뭐 어쨌든 맛은 있었다. 오씨. 오. 오, 운치가 있어. 어이씨, 무서운데? 지금 여기를 다 철거를 해야 되나 봐요. 나도 시간이 있으면 좀 가끔 나올 생각인데 몇 번이나 나올지 모르겠네. 어디야?
카페라떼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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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야, 이렇게 이렇게. 손 조심하고.
바로 잡고 이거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.
올라가면 돼? 아, 빨리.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. 그리고 뭔가 그 운동을 하면서 돈 번다고 생각하면은 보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재밌었어요. 뭐 이거 가끔 하는 일이니까. 근데 그 <laughs> 스리랑카 친구들이 일을 너무 잘해. 일을 너무 잘해 진짜. 와, 진짜 초사이언이야, 초사이언. 진짜 초사이언을 보는 정말 우리 재배맨들. 진짜 재배맨의 기분이었고 재배맨 체험 잘했고 빨리 들어가서 씻고 또 저녁에 또 오늘 또 토요일이니까 또 할 일 해야지.